아빠랑 똑같네. 골프 칠 줄 알아요? 미니특공대다 사진 찍자. 윤서야, 옷 갈아입자. 일로 와. 자. 와, 윤서 신발 멋있는 거 신었다. 아빠랑 똑같네. 윤서 머리가 어떻게 됐어? 윤서, 우리 밥 먹고 어디 가?
어, 골프장가.
골프장?
어,
골프 칠 줄 알아요?
어.
윤서야, 우리 어디 가?
미니특공대 만나요.
미니특공대 만나러 가?
응.
야야, 이거 밟지 마. 아, 지금 뭐 리허설도 늦어지고, 아, 난리다 진짜. 윤서야, 우리 어디 왔지? 어? 어, 윤서야, 화면에 미니특공대 있어, 저기. 저기 화면 봐봐, 보여? 미니특공대가 있어, 미니특공대. 숨을래?
그거 나중에 할게. 이거 먼저 정리하고.
아, 춥네.
왜 노란불 켜졌어?
응?
왜 노란불 켜졌어?
아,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이라 노란불 켜진 거야. 이제 좀 이따가 다시 하얀 불 켜질 거야.
왜요? 야,
와, 윤서야, 여기 사람 이제 많이 왔어.
왜 컴컴해졌어?
윤서랑 똑같은 잠바. 윤서야, 어땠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
저는, 저는 유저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무열 디자이너입니다.
아, 네. 오늘 색다른 쇼를 했는데 오늘은 컨셉이 어떤 쇼였죠?
네. 아, 이번에는 좀 이례적으로 아동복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쇼를 구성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성인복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특이하게 이번에는 이제 아, 아, 아동이랑 성인을 반반씩 섞어가지고 이번에 쇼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아,
컨셉이 새롭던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뭐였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아동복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애기들 사이즈도 좀 힘들고 애기들이 뭘 좋아하는지 애기들 이해하는 거에도 좀, 음, 좀 힘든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앞으로 또 새로운 이런 어떤 콜라보레이션 같은 거를 다시 해볼 생각이 있나요?
네. 저는 이제 뭐, 어, 패션이랑 접목시킬 수 있는 어떤 뭐 culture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같이 하는 걸 되게 선호를 하고요. 오히려 더 색다른 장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볼 기회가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어, 어, 저희 홍빠빠티비에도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홍빠빠TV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저도 좋아요, 구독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재밌는 컨텐츠로 아마 여러분들을 재밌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사진 찍어줄게. 자, 아빠 보고.
어, 어디 갔지, 윤서? 아빠 갈게, 안녕. 가자, 가자.
잘 가요.